애기요! 애기요! 응? 저 밖에 그 장애인 주차칸에 그 까만색 소나타 그 차주요?
근데요.
근데요라니 씨발 남의 자리에 차를 세웠으면 전화번호라도 갖다. 원래 이 개새끼가 어른이 말?
차 빼주면 되죠. 어이! 이거 침! 이거 당신이 한 거요?
어이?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. 했다 어쩔래? 뭐? 개새끼 아가리 빰딱을 확 찢어버려. 이거 어디다 대고. 어, 저 칼빵이 있네? 하나 둘 셋 넷 다 여 육 학년이냐? 차 빼 이 개새끼야. 바빠. 집에 따뜻한 물 안 나오냐? 좀 씻고 다녀라 이 개새끼야. 더러운 새끼야.